일본을 다녀올 때마다 모아진 일본 동전, 이것으로 오키나와에 가보자. 자, 여기는 인천공항, 이날은 24년 6월 8일, 그러니까 3일 전 24년 6월 8일 인천공항에 아침 9시 30분 비행기에서, 아침 9시 30분 비행기에서 아침 9시 5분에 탑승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오키나와 나하공항이라는데 11시 50분에 도착했어요. 원래 11시 반 정도에 도착해야 되는데 오키나와 나하공항 11시 50분 도착. 자, 이거는 한국에서 예약을 했어요. 4일 동안 내가 운전할 렌트카, 이거 빌리는데 27만원? 27만원. 27만원 주고 빌렸어요. 4일 동안. 자, 제가 이제 운전하면서 호텔로 가기 전에 국제거리를 여기 오키나와 지도 보고 국제거리를 갖다가 주차를 했어요. 여기는 일본은 주차 요금을 내야 되니까 주차 요금이 이렇다는 거 보고 국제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이거는 <laughs> 팬티. <laughs> 팬티가 종류별로 너무 많았어요. <laughs> 팬티. 자, 이거는 국제거리에 오키나와에서 제일 유명한 아이스크림 가게라 그래서 맛을 보기 위해서 아이스크림도 한번 사봤어요. 맛있어요. 맛있었고요. 손자 선물도 사보기도 하고, 자, 손자 선물도 사보기도 하고, 이거는 바다 포도라 그래가지고 모양이 바다 포도처럼 생겼는데 맛은 해초류, 하나에 10,000원 주고 샀어요. 근데 저녁 때 맥주에다가 한 잔 먹어보니까 그냥 해초류 맛이에요. 해초류 맛. 별로 맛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호텔로 갔는데 이게 얼마 나왔지? 고속도로비가 860엔. 자, 860엔을 내고, 자, 호텔에 도착했어요. 자, 이 호텔에는 카우 리조트라고 하는데 후쿠오카 호텔이라고도 해요. 저기 뭐야, 국제거리에서 한 50분 걸렸어요. 내비게이션이 한국말로 잘 나와 있죠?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자, 도착했어요. 이렇게 그 직원이 일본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예. 자, 이렇게 여기 호텔 이제 로비에 이제 들어갈 때 호텔 이름이 써 있는 이 호텔에 7층에 묵기려고 객실에 들어가 보니까 카페트가 아니라 마루바닥이라서 한국에서 여기를 예약했어요. 자, 카페트가 아니라 마루바닥이라서 예약했는데 7층 로비에서 바다가 보이고 전망도 너무너무 좋아요.
보는 풍경이에요. 우와, 저기 야외 수영장도 있고 바닷가도 있고, 우와.
<laughs>
자, 이 호텔 뒤에는 저 골프장도 있는데 호텔 이렇게 앞에는 우와, 너무 좋다. 좀 이따 저기 바닷가에 가봐야지. 아, 근데 식당이 예약이 돼 있구나. <laughs> 우와, 이게 너무 좋다. <laughs>
처음 방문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어요. 영상으로도 찍어보고. 자, 여기는 이 냉장고, 오븐기, 세탁기. 이 세탁기 정말 마음에 들어요. 자, 세탁기를 돌리면은 다 건조돼서 나와요. 그러니까 옷만 그날 입은 옷을 넣고 돌리면은 다 건조돼서 나와서 세탁기도 이게 호텔 객실에 있는 세탁기예요. 뭐 이렇게 조리시설도 있고 싱크대 따로 있고, 자, 테레비도 있고 소파도 있고 뭐 식탁도 있고 세면대가 따로 있고 화장실이 따로 있고 욕실이 따로 있어요. 화장실하고 욕실하고 따로따로 있어요. 객실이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찍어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날 아침에 한국에서 출발했고 국제거리도 걷고 객실에도 들렸고 5시 반에 저녁 5시 반에 예약했던 식당. 원래는 저기 오키나와의 제일 유명한 소고기집을 예약을 하려 그랬는데, 한국에서 맨날 예약할 때마다 예약이 끝났어, 예약이 끝났어 해서, 그래서 여기를 오후 5시 50분에 이날 그냥 아침 9시에 출발해서 한국에서 5시 30분 예약. 메뉴판이 한국 메뉴판도 있더라고요. 한국 메뉴판을 따로 달라 그래서 식당 이름이 후쿠스시 식당이라는 데를 한국에서 예약을 했어요. 치킨도 맛있었고, 이거 너무 맛있었어요. 도미 요리도 맛있었고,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이게 해초밥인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초밥도 맛있었고, 이걸 시켜봤어요. 이게 사진으로 이렇게 봐서 그렇지, 이 김밥이 한 조각이 한 공기, 한 공기 장어가 두 마리 들어왔는데, 이 밥도 1번 밥이 이게 이제 초밥으로 만드는 밥이라서 밥도 맛있었지만은 장어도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오, 장어 두 마리. 이게 지금 김밥 한 조각이 한 밥그릇이 한 밥그릇. 와, 그래요. 이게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뭘 시켰냐면은, 오사카에서 나는 돼지, 그러니까 오사카에서만 기르는 돼지로 만든 돼지 요리, 그거로 만드는 게 이제 이 돼지고기하고 이렇게 야채하고 섞어서 만든 거고, 식당 전경. 다시 운전해서 호텔 와서 객실에 들어와서 이날 하루가 끝났어요. 이날 하루가 너무너무 한달같이 행복했어요. 다음날 아침, 왜 이렇게 커졌지? 다음날 아침.
모닝, 오늘은 두 번째 날. 우와, 호텔 베란다에서 경찰 정말 죽여주네. 야, 경치가, 야, 저 바닷가 수영장을 갈까?
6월 9일
아니면 저기 야외 수영장을 갈까?
아침 6시.
아니면 실내 수영장을 갈까? 와, 야, 이 공기 냄새, 이 바람, 와, 이거 어떻게 이거 동영상으로 설명하지? 와, 어쨌든 너무너무 좋은 아침이에요. 자, good morning. 오늘 하루도 얼마나 재밌게 놀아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아침에 호텔의 양식 뷔페에서 배를 부르게 잔뜩 먹었어요. 아, 뷔페집에서 바로 렌트카를 몰고 여기는 만자석이랬나? 여기 어디? 만자모? 아, 만자모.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만자모, 유명해져서 아침에 아침 식사하고 만자모로 오전에 바로 왔어요. 얘는 만자모 1층에 있는 그런 로비의 전경인데, 그냥 영상을 잠깐 찍어봤어요. 저 앞에 보이는 거는 저 뭐야, 우리나라의 그 저기 한복 빌려주는 것처럼 이렇게 일본 옷을 빌려주는 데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본 옷 빌려서 입고 사진 찍는 것 같아요. 넘어가고, 자, 여기 일본 제품들을 이렇게 한 번씩 구경했어요. 구경하고, 아, 우리 손녀 것도 하나 샀어요. 아까 어저께는 손자 것도 샀지만 오늘은 손녀 선물도 사고, 자, 여기 입구 들어가서 사진 한 장 건지려고 혼자서 발딱발딱 <laughs> 뛰어서 이 사진 한 장 건졌어요. <laughs> 그리고 저 코끼리 모양으로 돼 있는 저 위에가 10,000명이 앉을 수 있다 그래서 만자모라 그러는 것 같아요. 만자모. 이 화산 폭발이 돼서 이렇게 흘러내려다가 이 모양이 됐는지 어쨌든 내가 잘못 봤는지 아닌지 그렇게 들었고요. 요 위에 10,000명이 앉을 수 있다 그래서 만자모가 됐다고 들었어요. 셀카 한 장 찍고, 자, 영상을 잠깐 찍는데 중국 관광객들이 버스 타고 단체로 놀러 왔나 봐요. 중국 관광객 중국 목소리 이렇게 만자모. 그래서 만자모 이렇게 한 바퀴 뺑 돌고 저기 보이는데 여기서 아까 전에 코끼리 모양 보이는 거기 사진 찍는다고 사람들이 모여 있는 자리예요. 저 뒤에가 이 뭐야? 그리고 자, 이 만자모 다 보고 또 고속도로비를 600엔을 내고 어디를 갔나? 아, 요거 가면서 이거는 자동차 중고 가게인가 봐요. 중고 가게 지나면서 제가 이거 빨간 신호등 할 때 셀카를 하나 찍었어요. 셀카를 찍어 어디를 갔냐면은 어디를 갔냐면, 아메리칸 빌리지. 아, 맞아. 아메리칸 빌리지. 아, 생각이 이렇게 안 나지? 아메리칸 빌리지에 구경을 갔어요. 차 대는 데는 주차비가 무료였고요. 여기 카톡이 오지? 어쨌든, 여기 그 자판기 나라라 그래서 가게가 이 자판기가 엄청 많더라고. 이 가게 자판기 나라, 자판기가 엄청 많은 다양한 자판기도 많이 보고요. 자, 점심을 먹으려고 여기 동네를 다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또 돌아다니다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쁘죠? 건물들이. 볼만해요. 외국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여기는 아직도 미군 부대가 주둔하고 있어서 그런지 혼혈인들도 많아요. 예.
점심 먹을 때를 찾고 있어요. 자, 점심 먹을 때가 어디 있는지. 응? 저 아저씨가 쳐다보고 있는 데가 일로 점심을 먹으러 가야겠다. 아, 그래. 키즈 문화. 그래, 오늘 점심은 여기서다. 자, 여기서 점심을 먹으러 올라가 보자. <laughs>
이 식당 이름이 키즈문화라는 식당이었고요. 이 식당이 타코라이스, 일본에서 타코라이스는 여기가 원산지예요. 타코라이스. 그러니까 일본 쌀하고 미국은 옛날에 미군이 들어왔을 때 갖고 왔던 과일하고 섞어서 만든 원조예요. 아, 이거 타코라이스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인데 내가 요거 몇 번, 4번? 아니다, 2번, 3번 요걸 시킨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 식당에서 키우문화 식당에서 타코라이스 시켜놓고 그냥 나왔어요. 이게 음식 나왔는데, 아, 이거 맛있더라고요. 감자튀김도 하나 시켰고, 그리고 다시 이제 운전해서 호텔로 왔어요. 호텔로 왔어요. 호텔에서 호텔 그 수영장에서 한 2시간 동안 혼자서 <laughs> 사람이 원래 많은데 사람 없을 때 사진을 잠깐 찍었어요. 혼자서 호텔에서 2시간 동안 수영하고 놀다가, 수영하다 요 밑에도 수영장이에요. 위에만 수영장 놀다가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객실 들어와서 한 두어 시간 동안 또 잠을 잤어요. <laughs> 2시간 동안 낮잠 자고, 저녁 때 해가 저물고 있어요. 베란다에 해가 저물고 있고 수영복도 이렇게 말리면서 있고, 어디를 가느냐? 이것도 한국에서 예약을 하고 갔어요. 야, 내가 전에 오사카 가가지고 돼지고기 샤브샤브, 오사카에서 돼지고기 샤브샤브를 너무 맛이 없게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한번 이 집에 갔어요. 가만 있어봐. 이 집에 갔어요. 사인지도 많고, 여기서 돼지고기 샤브샤브 가게예요. 일본 유명인들도 많이 와요. 유명인들 많아서. 이게 식당 이름이 뭐였더라?
식당 이름이 그 하야시토데이, 아, 야마시토데이, 그저께 있었던 것도 생각이 안 나네. 야마시토데이 식당인데, 삼성 라이온즈가 자주 갔다 그래서 한번 가봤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이 식당에, 식당 여기 전경, 이 돼지고기로만 하는 요리인데, 야, 이거는 술, 하이볼이라는 술인데, 양주 맛이 나요. 먹어보니까 진하고 소다수하고 레몬하고 섞었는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하이볼. <laughs> 이거 하이볼, 너무 맛있어요. 하이볼. 자, 이 식당은 호텔에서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걸어갔어요. 운전을 안 하기 위해서 술을 먹었어요. 호텔에서 걸어서, 이것도 한국에서 예약한 거고, <laughs> 이거 너무 맛있다. 아유, 지금도 먹고 싶네. 이거는 돼지고기로 찜을 쪘는데 맛을 보니까 닭고기 맛 나는 거고 장조림 맛이 나는데 돼지고기가 이렇게 맛있는지 내가 전에 오사카에서 진짜 돼지고기 전문 요리점 본다는 그 맛이 없게 먹었는데 여기는 정말 이게 이 샤브샤브 국물에다가 이렇게 야채가 나오고 이제 돼지고기가 나왔는데 국물도 맛있고 돼지고기도 맛있어요. 내가 이렇게 제일 맛있는 돼지고기 샤브샤브는 처음 먹어봤어요. 와, 이게 진짜 이거는 이게 뭐였더라? 이건 맛이 없었는데 내 입맛에 안 맞았는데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안 나지 요리 이름이. 가만 있어봐. 이게 뭐였더라? 여기서 유명한 음식이라 그래서 고야 참프로인가? 고야 참프로. 이게 고야 참프로라는 건데, 이게 쌉스름하니 난 내 입맛에는 안 맞았어. 이게 샤브샤브 먹는데, 야, 이거 진짜 이거 입에다 후, 후, 아유, 뜨거, 뜨거, 아이고, 침이 지금도 저절로 넘어가요. 우와, 입에 들어가는 그 순간. <laughs> 술도 근하게 먹었고, 걸어서 또 가다가, 호텔 15분 더 걸어가다가 또 이렇게 공연도 봤어요. 한참 동안 봤어요. 이것도.
저거 봐, 애기도 있어, 애기.
이렇게 영상으로 볼 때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웅장해요. 북치고 하는 게. 이렇게 한참 보다가 이 영상으로 동영상보다 실제로 볼 때는 쿵쿵 울리고 사람들이 입모양. 호텔에 도착했어요. 저녁 먹고 이게 이틀째 밤이에요. 자, 호텔 객실에 들어와서 베란다에서 찍는 전경 너무 아름답죠.
아침 5시 33분.
자, 이제 3일째 되는 아침.
지금은 아침 5시 33분. 자, 여기는 3일째 되는 날이고요.
아침 5시 몇 분이라 그랬나 금방 영상으로?
어제 아침에는 이 호텔 뷔페에서 양식 뷔페를 먹었는데 오늘은 일식 뷔페를 먹을 예정이에요. 오늘은 일식 뷔페를 먹을 예정이고요. 지금 밑에 베란다에 내려왔는데 새소리도 많이 들고 바닷소리도 나고 차들은 왼쪽 통행을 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는 일본이기 때문에 차들이 다 왼쪽으로 통행을 해요.
추억이 생각나네 계속.
아, 그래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항상 행복.
넘어가, 넘어가. 이렇게 여기서 아침 새벽에 이렇게 1시간 동안 이렇게 혼자서 멍 때렸어요. 이 시간이 멍 때리는 걸 내가 좋아하는데 멍 때리고, 자, 오늘은 호텔에 있는 일식 뷔페집에서, 어저께는 양식 뷔페집에서 먹었는데 일식 뷔페집에서 이렇게 먹고, 자, 일식 뷔페를 먹고 바로 렌트카를 몰고 어디를 갔느냐면은 수족관, 추라우미 수족관이라는데 호텔에서 1시간 정도 갔어요. 1시간 정도 갔는데 여기는 추성훈 선수가, 추성훈 씨가 아이 데리고 갔다 그랬는데 이게 수족관이 세계에서 크기로는 2위라 그러더라고. 2위. 근데 수족관 보는 거는 돈을 냈는데 주차비하고 돌고래 쇼하는 거는 무료더라고요. 수족관 들어가는 거 돈 낸 것 같아. 이렇게 수족관 이거 한참 보는데 내가 사진 다 찍었고, 이거는 바다 뱀인데 살아있어요. 이거 살아있는 거예요. 이것도 바다 뱀인데, 세계에서 크기로는 2위래요. 자, 이렇게 수족관에서 구경도 하다가 이게 고래상어라는데 엄청 커요. 고래상어라는데 고기도 많이, 많이 보고, 이건 거북이. 이런 거 보는 데는 돈 안 내고 보더라고요. 바다 거북이가 이 안에 많아요. 이 영상으로 보기보다 굉장히 커요. 사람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거북이가 여기 되게 많았어요. 넘어가고. 자, 돌고래쇼. 야, 우리나라에는 동물 보호한다고 돌고래쇼가 없어졌는데 일본에는 아직 이렇게 돌고래쇼를 해요. 넘어갈까? 이것도 영상이네. 오, 저거 봐요. 세 개로 놓고 보니까 돌고래쇼. 돌고래 쇼도 보고 다시 호텔 와서 <laughs> 다시 호텔에서 수영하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다시 호텔에서 거기서 돌고래 쇼 보고 1시간 동안 운전해서 수영을 한 시간 동안 호텔에 와가지고 또 수영도 하고 저녁 식사. 아, 이거 저녁 식사. 자, 저녁 식사를, 저는 이날은 한국에서 예약을 안 해가지고 식당을 세 군데째 갔어요. 세 군데째 갔는데 여기는 또 일본 사람이 라이브를 한다고, 라이브 노래를 한다는 식당이라서 이렇게 이거는 이 소고기 그 이 뭐지 스테이크, 이것도 맛있었어요. 이게 어저께 일인데 맛있었어요. 아, 그래서 그저께 하이볼 술 먹어서 맛있어서 이 집도 하이볼을 시켰는데 이게 어저께 일이에요. 그런데 이날 하이볼을 많이 먹었어요. 왜냐면은 노래를 들으면서 먹었기 때문에 라이브 노래.
<clears throat> 술맛 나는데 술맛 나.
<laughs> 아, 술 많이 먹고 이 식당 그 앞에 있는 자동차가 두 대가 있는데 자기네 로고를 이렇게 식당 로고를 그냥 차에다가, 뭐 일본에 이렇게 막 차에다가 이렇게 로고 세운 차는 처음 봤어요. 일본에 여러 번 갔는데도 이런 거 자기네 식당을 이렇게 두 대가 옆에 있고 술이 근하게 취해서 나왔어요. <laughs> 자, 다시 호텔 객실로 들어왔어요. 치약 칫솔도 매일 갖다 놓지만은 이 옷도 이럴 때 보면은 무릎하게 보면 호텔 이럴 때 뭐 있잖아요. 위하고 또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매일 새 거로 갖다 줘요. 그래서 호텔 옷도 이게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매일 옷도 매일. 아, 이제 지금 리모컨 들고 있네. 아, 여기에서 객실에서 우리나라 방송을 볼 수 있는 거는 YTN 뿐이 없어요. 다 일본 방송만 나오지 YTN을 볼 수 있어요.
안녕.
요거는 다음 날, 오늘 아침, 오늘 아침, 오늘 아침.
호텔 베란다. 많은 걸 먹고 느끼고 했는데요. 이 베란다가 제일 좋아요. 지금 새벽 5시 반 정도 됐는데, 새벽 5시, 아침 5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비가 와요. 비가 와. 지금 파도 소리도 보이고, 참 이 순간을, 너무 행복한 이 순간을 잊지 말고 기록하고 싶어서 영상 남겨요. 지금 어떻게 표현을 못할 정도로 이 바람, 향기 너무 좋아요. 자, 오늘 아침을 뷔페에서, 호텔 뷔페에서 양식을 먹고, 주유소에서 기름을 만땅 넣고 렌터카를 반납하고 1시 비행기로 1시에 가요. 1시 비행기를 타면은 2시 정도에, 2시, 3시, 3시 반 정도에 도착하겠네. 어쨌든 내가 오키나와에 와서 제일 좋은 이 자리, 응? 이 자리.
아이, 머리 안 보여줘야 되는데, 아, 진짜 머리를 잠자고 일어나가지고 머리를 안 보여주려고.
지금 한번 보여줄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이진 않지만은 비가 많이 내려요. 아, 너무 좋다.
아, 오늘 아침 일인데 너무 공기가 너무 좋았어요. 넘어가. 아, 머리 안 보여줘. 오늘 아침에 호텔 또 양식 뷔페에서 맛있게 먹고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떠나는 거예요. 자, 그냥 4일 동안 여기서 잘 지내고 떠나고. 자, 주유소에서 기름을 만땅 채워야 되는데, 아, 여기서 조금 헤맸어요. 이게 주유소가 휘발유인데 가소린, 요거 빨간색 가소린 이렇게 써 있는 이게 요걸 넣어야 되는데 셀프 주유소에서 이 셀프 요거 있잖아요. 여기서 막 일본 말이 막 나와가지고 조금 헤맸어요. 그래서 만땅 넣는데 한 5만 원 나왔어요. 5만 원. 아, 그래도 뭐 약간 헤맸지만 5만 원 잘 넣고 렌트카에 차를 반납을 했는데 렌트 직원이 공항까지 다시 태워줬어요. 여기는 렌트카 직원이 태워줬어요. 자, 태워줬고, 자, 여기는 이제 다시 일본 공항에, 나하공항, 오키나와에 있는 나하공항에 도착해서 셀카 하나 찍고, 자, 공항. 여기는 이제 그 라멘, 아, 점심을 라멘을 먹었는데 너무 짜고 맛이 없었어요. 아, 전에 오사카 갔을 때는 정말 라멘이 정말 맛있었는데 여기는 라멘이 별로 맛이 없었어요. <laughs> 아, 하여튼 우리나라도 뭐 맛있는 짜장면이 있고 맛 없는 짜장면이 있고 이렇게 집집마다 틀리듯이 그래요. 아, 이거는 기내에서 한국 오면서 기내 식당 이거 그 닭볶음탕 맛있었어요. 닭볶음탕. 자, 한국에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거기 일본에서 오키나와에서 한국까지 이렇게 오는데 비행기 시간이 2시간 반 걸려. 2시 반.
아, 이제 집에 들어왔어요. 무사히 들어왔고요.
이건 조금 전에 영상 찍은 거.
자, 이제 외국 동전이 아직도 많아요. 이번에는 어떤 나라로 <laughs> 여행을 갈지. 자, 이 동전을 일본 동전은 다 쓰고 왔어요. 자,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24년 6월 11일 여행 잘 다녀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거는 방금 찍은 거고, 자, 오늘 뭐 오전에만 하더라도 오키나와 있었는데 지금 저녁 되니까 이렇게 집에 잘 들어왔어요. 자, 이제 제 갤러리는 끝났고 저는 편집을 못해서 이렇게 잘 다녀왔어요. 너무너무 재미있고 있었고요. 다음에는 어느 나라로 또 갈지, 뭐 이런 재미로 내가 뭐 살아봤자 30년도 못 살 텐데 또 한번 외국에 다녀와야지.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